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과 이십육 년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자에는 참고하지 마시고, 어, 이천이십 년 많이 뜨거웠죠. 어, 자, 요거 하기 전에, 어, 회원분이나 뭐 계속 궁금하셔가지고 왜 이 책을 추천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사실, 에, 저자분이 이 검정고시 출신으로 어, 부동산 관련 책을 썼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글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뭐 저도 뭐 책을 여러 번 써봤지만, 음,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읽을 만한 가치가 있고, 예, 부동산 투자하는데, 어, 이게 뭐 이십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만 원 하죠. 여러분이 아직 잘 모르는, 어, 그런 세계가 있다는 것을, 물론 뭐 대다수 부동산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하나 검색을 해볼까요? 어, 뭔가 하면 크몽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제 책은 많이 비싸니까 굳이 사보실 필요가 없고, 자, 여기에 보면 자, 어떤 책이 있는가 하면, 어, 예를 들면, 어, 육백만 원짜리 책도 있어요. 육백만 원짜리. 예, 여러분 상상합니까? 어, 육백만 원짜리 책도 있고, 심지어 천만 원짜리, 예, 천만 원짜리 책도 있다 이거죠. 자, 이런 책이 지금 육백만 원짜리가 백칠십사 명이 샀다 이거죠. 어, 제가 쓰는 책도 있는데, 제가 쓰는 책은 백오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여기. 예, 자, 이런 책은 누가 사느냐? 빌딩을 하나 매수할 때 있죠. 자, 오십억짜리, 자, 육십억짜리를 매수하고, 아, 내가 잘못 샀다. 어, 그러면, 자, 이런 분들이 이 책을 구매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육백만 원짜리 이런 책을, 어, 구매하라 해도 구매를 안 할 뿐더러, 근데 필요한 사람은 구매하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음. 최소한 부동산을 투자하는데 뭐 책은 몇 권 정도는 읽어보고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일단, 어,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은, 어, 교보문고에 뭐 책을 한번 구매해 보시면 후회는 하지 않을 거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 어, 이십 년과 이십육 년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자, 여러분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음, 이십 년, 이천이십 년 때 보면 상당히 뜨거웠죠. 어, 상당히 뜨거웠습니다. 자, 근데 그러고 나서 거의 한 사 년 가까이, 사 년 가까이 하락을 하다가 최근에 조금 반등을 했죠. 자, 그런데 그나마 천만다행인 게 이천이십 년 이 당시에는 예, 대구 아파트에 대해서 뭐 상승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최근에 제가 볼 때는 뭐 규제를 걱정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규제가 들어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대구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서 폭락한다라는 이런 유튜브가 상당히 많죠. 많기 때문에, 음, 제가 볼 때는 미분양도 많고 그런 하락론자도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이천이십 년과 같이 이렇게 단기 상승이 이렇게 급격하게 오지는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어, 투자자 측면에서는, 어, 천만다행이다. 지금은 이렇게 조금 올라가죠. 조금. 자, 플러스 되는 게 요게, 예, 지표상으로 데이터상으로 아주 미미합니다. 미미하기 때문에 최소 한 일 년, 아주 빨라도 일 년, 내년쯤이죠. 내년쯤에 돼가지고, 어, 아주 뜨거워지면, 어, 그때 되면 규제가 조금 들어올지 몰라도 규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어, 지금 수성구든 중구든 있죠. 일부 뜨거운 지금만, 어, 뜨거운, 어, 뜨거운 단지만 뜨겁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특히 하락을 외치는 그런 유튜브나 뭐 그런 신문 미디어에서 아직 대구 아파트 뭐 백주 하락 뭐 이런 기사가 많기 때문에, 음, 뭐 규제에 대한 걱정은 없다. 그리고 미분양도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번 장은, 어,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가서 좀 뜨거워졌다가 다시 이렇게, 에, 쭉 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상승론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하락론자도 아니고 그냥 시장의 지금 흐름 그대로를 이야기할 뿐이다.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때 보면 뭡니까? 뜨거웠죠. 뜨거우고 입주 물량이 계속 많았습니다. 예. 물론 이때는 또 뭡니까? 어, 초저금리였죠. 그래서 여러 요인들이 예, 뭉쳐져 가지고 단기 상승을 일으키고 사 년 동안 계속 하락했다. 음, 자, 그러면 지금 이십육 년이죠. 자, 팔천이백 세대 나오는데 조금 더 많겠죠. 더 많고 이십칠 년도에 천칠백삼십구 세대. 자, 그런데 시장은 있죠. 이런 데이터로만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고, 어, 심리라는 것이 가장 큰 요인이 있기 때문에, 자, 이천이십 년을 보면 지금 데이터상으로 보면 여기, 어, 일월달, 이월달, 이월달 삼천 세대, 자, 삼월달, 사월달 이천삼백 세대 되다가 오월달 돼가지고 삼천, 어, 삼천 건이 거래되고 유월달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했다 이거죠. 십일월달 육천 건이 거래됐다. 예, 피크를 찍었죠. 이것은 대구 부동산 역사상 제가 볼 때는 월별 거래량으로 가장 많은 거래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런 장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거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물론 뭐 이십팔 년, 이십팔 년 되면 이런, 어, 장도 펼치지 않겠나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때 되면 뭐 규제가 들어오지 않겠나. 그래서 이런 장은 앞으로 두 번 다시 좀 보기가 어렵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죠. 자, 그런데 그러면 지금 요건 이십 년, 어, 이십 년 월별 거래량이고, 자, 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 보면 이십오 년도 사실 뭐 일월 달부터 거래 쭉 보면 이천 건 넘는 거래, 과거 이천이십 년 이전 거래를 보면 거래가 거의 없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다. 어, 그래서 십일월 달에 이천팔백 건을 찍었죠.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삼천 건을, 삼천 건을 제가 볼 때는 올 여름 내로 삼천 건을 한번 찍지 않겠나. 자, 그러면 이제 일반 대중들도 아, 대구 아파트가 드디어 플러스로, 어, 향하는구나, 이런 인식을 하겠죠. 이런 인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지금 이십육 년도 일월 달, 자, 일월 달 거래량을 보면, 어, 대구 아파트가 지금 천오백십칠 건이 되죠. 그러니까 아마 이번 주에 한 네 번 더 나오고 하면, 이번 주에 잘하면 제가 볼 때는 한 천구백 건, 천구백 건 정도는, 어, 거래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고, 요즘 거래를 하면 전자계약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거래가가 빨리빨리 올라온다, 뭐 이렇게, 예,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즉 육억 이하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금에 대해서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바로 실거래가가 바로 뜨죠. 어, 그래서 이번 일월 달도 한 이천삼백 건, 이천삼백 건, 좀 많으면 한 이천사백 건, 그래서 한 이천이백 건에서 이천사백 건 요 사이가 되지 않겠나라는 게 지금 그동안 거래된 걸 보면, 어, 그럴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까지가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요때까지는 거의 이천 건에서 뭐 이천 건에서 한 이천사백 건을 유지하다가 오월 달부터는 좀 거래가 좀 더 많이 일어나지 않겠나. 그래서, 어, 입주 물량을 따지면 이십칠 년도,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 뭐 이때가 피크를 칠지는 몰라도, 어, 시장은 항상, 어, 대중을 부자로 만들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요런 상승이 조금 일찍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들죠. 어, 근거는 없습니다. 어, 근거 없다. 예, 설사 이 데이터가 근거라 하더라도, 아, 사람의 심리는 데이터보다 좀 앞서거나 뭐 좀 후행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은, 어, 부산은 좀 많이 뜨겁고, 음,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거래, 오늘 거래가 상당히 좀 많이 일어났다 하는 것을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대구가 이백오십사 건인데, 어, 오늘 화요일이니까 자, 수, 목, 금, 토 네 번 남았죠. 자, 네 번 남았기 때문에, 음, 하루에 한 백 건씩 정도만 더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한 천구백 건 정도 일월 달에 일고 이월 달 한 달 있으니까 플러스 한 이백오십, 삼백 건 정도, 이렇게 보면 일월 달 거래량도 한 이천이백 건, 최소 이천이백 건은 이루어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도와는, 어, 금리도, 자, 이십 년에는 금리도 초저금리였고, 어, 그렇지만 입주 물량은 전반적으로 많았고, 자, 이십육 년에는, 어, 금리가 조금 높죠. 이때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다. 근데 이제 공급이 줄어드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이십육 년, 어, 여름, 올해 여름이 많이 뜨겁겠죠. 어, 저는 내년보다는, 내년에도 물론 좀 뜨겁겠지만 올 여름이 본격적으로 뜨거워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 데이터상으로는 한 삼천 건 넘어가면 사람들이 좀 인식하지 않겠나, 아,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수성구의 핵심이나 뭐 중구, 어, 동구, 어, 달서구 뭐 이런 것은 제가 언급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잘 가겠죠. 자, 알아서 잘 갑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가 있는데 카페 회원가입할 때는 이 질문이 세 개밖에 없는데 여기에 뭐 동그라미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있죠. 예, 회원 가입이 안 됩니다. 어, 저도 회원이 많으면 참 좋은데 뭐 그렇게 무성의하게, 예, 가입하시는 분까지 굳이 회원으로, 어, 드릴 생각이 없기 때문에 회원 가입할 때 조금은 뭐 일 분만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서 에이아이 추론 분석을 제가 좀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두 개씩 해가지고 지금 한 열여덟 개 정도, 어, 분석을 하는데, 어, 특정 단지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분석을 하니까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뭐 이런 아파트까지 제가 할 필요가 있나 뭐 이렇게 안 합니다. 그래서, 어, 소시민들이 매수할 수 있는, 어, 그리고, 어, 각 구에서 관심받고 있는 그런 아파트 위주로 먼저 하고, 점차적으로 하루에 두 개씩 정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에이아이, 예, 추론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분석 이것도, 어, 다 믿을 건 못 된다 이거죠. 지금 현재 에이아이는, 음, 과거의 뭐 오 년치, 십 년치를 학습해 가지고 예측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향후 삼 년, 어, 삼 년 동안의, 에, 가격을 전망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처럼, 어, 환율이 상당히 위태롭죠. 그래서 외환 위기가 오면 모든, 어, 모든 자산은 거의, 어, 폭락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좋은, 어, 좋은 환경만, 어, 있는 건 아니다. 아, 그래서 최악은 항상 생각하고 시장을 긍정적으로, 어, 바라봐야지만 여러분이 이 부자가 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천이십 년과의 이 가장 큰 차이점은 그때는 금리는 아주 초저금리였지만 입주 물량이 많았고, 지금은 금리는 높지만, 어, 공급은 낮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 대구 아파트 전국적으로, 어, 대부분 상승론자가 많았는데 지금은 천만다행인 게 하락론자도 많고 상승론자는 일부만 있기 때문에, 음, 영향이 그때와는 다를 거고, 그래서 폭등, 어, 단기 폭등, 육 개월 단기 폭등 이런 장은 좀 펼쳐지기 어렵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을 같이 피력하고 싶으신 분은, 어, 대구 부동산 나눔 그룹 카페 회원으로 가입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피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